작업자의 불만족, 그리고 단능공화는 생각보다 큰 문제지. 그러나 그에 앞서 보다 거시적인 관점에서의 전제 조건이 있다. 그게 뭔지 대답할 수 있는 사람? 사실 에스프로젠의 인구는 대량 소비를 일으키기에 충분치 않아. 그러나 어떤 특별한 상황은 그것을 가능케 한다. 물자가 계속해서 대량으로 소비되는 상황, 아니면 이벤트. 우리에게도 아주 익숙한 바로 전쟁이다. 에스프로젠이 지금 전쟁 중인 덕분에 이 시스템이 동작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내일 갑자기 전쟁이 끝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때는 누가 산더미처럼 쏟아지는 무기들을 소비해 줄 것인가? 그야 전쟁이 끝나면 대중은 환호하겠지. 그러나 그때는 전혀 새로운 종류의 재앙이 펼쳐질 거야. 물론 머리 좋은 녀석들은 그 안에서 또 새로운 기회를 잡아서 부자가 되겠지만, 학자라면 그때가 오기 전에 저 왕궁의 멍청이들보다 앞서 해법을 고민할 필요가 있다. 또한 이 불쾌한 사실을 대중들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하는. 좋아 보이는군. 의외로 기사일이 잘 맞는 모양이야.
기사다운 일은 전혀 못하고 있는걸요. 그보다 멜로 교수의 강의 좋던걸요? 역시 제 생각이 맞았어요.
뭐, 자네의 부탁이니 가르치고는 있는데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군. 많이 바쁘다는 말은 벨 교수, 아니, 학회장한테서 들었지. 뭔가에 홀린 듯이 일하고 있다며. 오늘은 어쩐 일인가?
필요한 책이 몇 권 있어서요. 그 김에 내버려뒀던 제 방도 정리하려고요.
그래? 벨 학회장한테는 말했나? 지금도 심심하면 그 방을 찾곤 하는데 그 말을 들으면 울어버릴지도 몰라.
<laughs> 이제부터 이야기하러 갈까 했는데 다시 생각해보아야겠네요.
허, 그렇게 웃을 줄도 알았나? 역시 학회를 떠난 것이 자네에게는 정답이었던 모양이야.
멜로 교수는 제 부모님과 조금 닮았어요.
그분들을 나 같은 속물과 비교하다니 섭섭하시겠군.
내가 순수한 학자가 아니라 그렇게 말하는 것인가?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부모님은 늘 영향력을 발휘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천착하셨거든요. 이 세계를, 그리고 사람들을 구하고자 싸우셨죠. 멘로 교수 역시 늘 촉각을 세우고 있잖아요. 영향력을 발휘할 기회를 잡기 위해서. 생각해보면 부모님은 선악을 말한 적이 없어요. 그저 제가 지식 그 자체를 쫓기보다 그것을 이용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셨죠. 그러나 저는 학자가 되고 싶었어요. 지식을 익히는 것이 좋아 다른 일에는 관심을 끊고 오직 읽고 또 읽고 전쟁, 돈, 인간관계, 심지어 가족의 안위조차 마음에 두지 않았더랬죠.
하지만 지금 자네는 기사가 되었지.
너무 늦게 가족을 잃고 나서야 깨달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살 수만은 없다는 것을.
그래? 그럼 자넨 더 이상 지식의 추구 그 자체에는 관심이 없겠군. 무한의 서구에서 다른 세계의 지식을 읽는 일도 예전만큼 흥미롭지는 않을 테고.
네.
<laughs>
뭐가 우스운 거죠?
어, 에리오, 에리오, 에리오. 거짓말은 집어치우게. 스스로를 속이지 마라. 책을 읽고 몰랐던 진리를 발견하는 일에 흥미를 잃었다고? 다른 사람도 아닌 자네가? <laughs>
거기까지만.
가족이 죽었다. 나라가 위험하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게 타고난 학자의 본성을 변화시킬 만한 사건인가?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요!
내가 보기에 자네는 죄책감 때문에 학자로서의 자신을 부정하고 있어.